Come on, let's go. 되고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V앱 시청자 여러분. 몬스타엑스 아이엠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디게요? 네, 그렇습니다. MBC입니다. 그래서 커피를 사갖고 주헌이 형한테 가서 깜짝 선물로 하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말이 자꾸 꼬이네. 이게 내가 처음이어가지고 진행이. 기현이 형하고 민혁이 형이 많이 보고 싶네. 여러분도 날씨가 좋으니까 세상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 <laughs> 민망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V앱 나 어렵다. 기현이 형이 보고 싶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
사이즈 어떻게 하세요?
Regular로 주세요.
Tall 사이즈 두 잔이요?
Tall.
8,200원.
<laughs> Tall 사이즈인데 regular로 말했어. <laughs> 또 이거 V앱 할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말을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거야? 아, 딱 왔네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 세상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우, 정신없네. 저 문을 닫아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주헌이 형이 있는 대기실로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되게 민망하네 이거. I am blue is your color. Thank you so much. 커피를 사들고 이제 주헌이 형이 있는 대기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봐요. MC 대기실 주헌. Let's go.
가자 빨리. 어 뭐야?
안녕하세요. 주헌이 형. 응원차 왔습니다.
뭐야? 녹음 안 해?
V앱이에요.
녹음 안 해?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인사 한번.
아, 둘, 셋. 호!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주헌입니다. 왜 왔어?
와!
왜 왔어?
형 응원하러 왔죠. 이렇게 커피 사들고 왔어요 제가.
오!
아, 우리 형 또 힘 좀 내라고.
오! 야, 나 니 오는지도 몰랐어.
아침부터 잠도 좀 깰 겸 힘도 낼 겸.
이걸 지금 이거 찍는 거예요?
그럼요, 지금 바로 생방송 중이죠.
쇼음악 중심 MC를 하게 돼서 방금 리허설하고 내려온 참인데
최고다.
아이엠이 이렇게 와가지고 밥 먹었어?
자랑스럽다 진짜. 네, 먹었어요.
먹었어? 또 저희 우리 래퍼가 그쵸 이렇게 MC를.
예. 그 special한 팁을 알려주세요.
Special한 팁은요, 응?
<laughs>
하면 됩니다.
좀 본방사수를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렇습니다.
네, 아우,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니, 고마워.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뿌이 뿌이.
뿌이.